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오십일 절 말씀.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천국에 관한 많은 비유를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만 그것을 자세히 풀어주셨죠. 그 후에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이 모든 것을 깨달아 알았느냐? 제자들은 그렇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전파되어지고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 복음, 하나님의 지혜, 능력, 이런 것들이 마치 씨앗과도 같이 막 사람들에게 뿌려지고 있는데 그, 그, 그 결과와 그 과정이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 모든 것들이 도대체 어떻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모든 상황과 그 형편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겠느냐. 천국에 관한 비유를 설명해 줬으니까 이제는 이해할 수 있겠느냐. 제자들은 그렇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당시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법을 가르치는 사람들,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서기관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날로 말하면 높은 행정관료나 혹은 이제 법원에, 법원에 있는 뭐 판검사나 이런 사람들의 역할을 서기관들이 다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높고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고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다면, 예수님이 전파하는 천국의 밖에 있다면 그들은 백성들에게 무익한 사람들이고, 오히려 제자들처럼 배움이 없고 또 사람들에게 높은 그런 권위가 있는 사람들은 아닐지라도 그들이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천국에 관한 말씀을 배워 알았다면 그들은 천국의 서기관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이 얼마나 기쁘고 좋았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제자들, 제자들을 하나님 나라의 서기관이라고 얘기를 일컬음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지혜와 그 말씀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이 땅에 있는 서기관들보다도 더 우월한, 하나님 보시기에 더 귀한 직분인가, 그 사도직이라는 것이 얼마나 제자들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들인가를 알 수가 있죠. 이 사람들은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자기 창고에서 꺼내어서 집 사람들을 위해 사용하는 집주인과 같다 그랬어요. 예, 집주인이 자기가 창고에 가면은 창고에 그득그득한 필요한 물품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창고에 예전에 들인 물건들도 있고, 그죠? 또 새로 들인 물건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또 예전에 추수한 곡식도 있고 또 새로 추수한 곡식도 있을 거 아니에요. 창고에는 그 집안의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여러 물품들과 또 양식들이 새 것과 옛 것들이 함께 이렇게 잘 저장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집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형편과 또 사람들 상황들 또 그런 때를 따라서 집주인이 가서 이렇게 보고, 아, 지금은 이게 필요해. 그러면 옛날 것을 꺼내다 쓰고, 그렇죠? 또 지금은 아, 이것이 필요해 라고 해서 또 새 것을 갖다가 쓰고, 또 옛적에 저장한 곡식을 갖다가 먹기도 하고 또 새로운 곡식을 갖다가 먹기도 하고, 임의대로 꺼내서 적절하게 집안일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사람들이 집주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집주인의 열쇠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 창고에 있는 물건을 옛것과 새 것들을 적절하게 쓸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었는데, 마치 그 천국의 제사, 이제 서기관 같은 제자들이 이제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당시의 서기관들은요, 그 모세 율법밖에 갖고 있지 않았어요. 구약 성경, 예, 모세 율법을 갖고 있었고 그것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를 그들의 조상들인 장로들이 잘 해석한 또는 덧붙인 전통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거 옛 것들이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의 문제점은 새 것이 없는 거예요. 새 것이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예, 가장 직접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를 과거에 보내셨듯이 지금은 그의 아들을 보내셔가지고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데, 한 집안의 종과 같은 모세가 준 율법, 옛것에는 그렇게 목숨을 걸고 그것을 중히 여기면서도 한 집안의 아들이 준 것에 대해, 아들이 지금 새롭게 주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관하여는 그들이 무심한 거예요. 이것은 마치 창고에 옛날 것만 가득하고 새 것이 없는, 썩어가는 옛 양식만 있고 새롭게 추수된 양식이 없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 옛 양식만 있고 새 것이 없다면 지금과 앞으로의 것들의 필요를 따라서 그렇게 쓸 물품이 없을 거 아니에요. 양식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 마찬가지로 지금의 이스라엘의 서기관들은 옛 것만 갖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 주신 새 것이 없기 때문에 지금 백성들 또 앞으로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주고 교훈을 나눠주고 지혜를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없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교훈과 지혜의 말씀, 복음을 듣고 비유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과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그런 말씀과 그런 것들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러니까 제자들은 지금 현재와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복음으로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고 준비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훨씬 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본다면 어떤 사람이 진짜, 어떤 서기관이 진짜 필요하겠어요? 이 제자들 같은 서기관들이 정말 앞으로 더 필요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집주인의 아들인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배운 이 서기관들이 필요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신 일인데요. 고향에 갔더니 예수님께서 이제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엄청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것을 깨달아 안 거예요. 야, 이것은 정말 새롭다, 새롭다, 새 것이다 라는 그런 가르침에 대한 그들이 느낌을 가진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능력도 보았어요. 그러면서 야, 이거 대단하다. 도대체 이런 능력이 어디서 예수에게서 나오는가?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고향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예수님으로부터 함께 자랐거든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가정을 다 알아요. 부친의 직업이 뭔지, 부친이 누군지. 목수의 아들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목수의 아들이고 그 어머니는 누군지, 그 남동생들은 누군지, 그 누이들은 누군지 그 자세한 내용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 어떤 교육을 받고 자랐는지 이런 것도 다 알죠. 그들이 볼 때에 예수님은 자기들 중에 하나와 다름이 없어요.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갈릴리에서도 아주 외진 곳에 있는 곳이 그 동네고, 그곳에는 무슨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혹은 나사렛에서는 선지자가 난 적이 없다, 이런 평가들을 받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 사람들은 다른 지역 사람들에게, 갈릴리 자체가 유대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는 지역이지만 그런 갈릴리 중에서도 나사렛은 또 멸시를 받는 지역인 거예요. 예, 그런 지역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을 보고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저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저런 것을 받았다, 받았구나 라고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고 예수를 끌어내리는 거예요. 쟤가 우리랑 뭐가 달라? 우리 중에 하나인데 도대체 어디 가서 저런 걸 배워갖고 온 거야? 어디서 저런 것을 흉내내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전파되어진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찬송하기보다는 아, 하나님께서 어, 얼마나 긍휼이 많으시기에 예수에게 저런 것을 주셨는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기보다는 예수님을 끌어내리는 거죠. 제가 본래 저런 거를 받았을 리가 없어. 우리와 똑같이 자랐는데 어떻게 저런 게 있겠어? 이런 식으로 끌어내림으로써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고, 그래서 믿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믿지도 않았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간혹 이런 기질이 있다고 제가 어떤 분 만났더니 한국 사람 기질이 있다. 어떤 기질이냐 하면, 우리 중에 누가 하나가 이렇게 잘 되면, 예, 잘 되면 그것을 그 사람을 참 칭찬해 주면서 또 그 사람을 참 높여주면서 그 사람을 리더로 세워서 우리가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자, 이런 민족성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누군가 우리 중에 뛰어난 사람이 나오면 한국 사람들은 어때요? 끌어내린다는 거예요. 너 왜 나보다 잘 나가? 왜 너 너보다 나보다 뛰어나? 왜 우리보다 우리랑 똑같은데 왜 우리보다 더 능력이 있어? 우리보다 왜 지혜가 있어? 끌어내린다는 거예요. 그냥 못 나가게. 예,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이제 안타까움을 말하는 분을 봤는데, 뭐 우리 민족성이나 우리 사회가 다 그렇진 않겠지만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나사렛에서 고향 사람들과 집 사람들이, 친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반응이죠. 예수님의 반응은 그럴 줄 알았다, 이런 반응이에요. 그럴 줄 알았다. 왜냐하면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다. 구약에서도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어느 날 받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무슨 자격이 있어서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부르시고 쓰시기 위해서 긍휼을 베푸셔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명을 들어서 사용하시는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오히려 높은 자보다는 낮은 자를 들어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중에 있는 부끄러움, 그들의, 그들, 그들에게 얼마나 부족함이 있는지를 알게 하시려고 그렇게 은혜로운 사역을 진행해 주시는데, 사람들은 선지자에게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들의 외모를 보고 그들의 외모를 보고 받지 아니하는 일이 많았다는 거예요. 특히 육신적으로 그 사람을, 선지자를 아는 사람이면 아는 사람들일수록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전하셨던 천국에 관한 비유를 생각해 본다면, 예, 예수님께서 아무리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전하고 능력을 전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다 받아들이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도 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런 현상도 그것 중에 하나로 이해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예상치 못한 것도 아니고 어, 그렇게 놀라운 일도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 가르침을 받는 제자들이 보기에도 그런 거예요. 제자들이 보기에도 전에 같았으면 천국에 대한 비유, 예수님께서 씨를 뿌렸어도 그 씨가 항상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다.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제자들이 배운 이후에는 이런 일을 겪을 때, 그렇지, 천국에 대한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어 라고 해서 새로 배운 예수님의 말씀과 이 상황을 이렇게 매칭 시킬 수 있음으로써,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이런 일은 반드시 있어. 예, 오히려 이, 나중에 이제 사도들이 예수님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후에 복음을 전할 때에 사도들이 경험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복음을 처음 들은 이방인들이 사도들을 핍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가 예수, 누가, 누가 사도들을 배척하고 누가 사도들을 핍박하는 것입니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경험을 이제 사도들도 여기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예수님의 제자들, 천국의 서기관들, 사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경험하게 될 일들을 지금 예수님 안에서 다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좀 예수님의 이, 이 태도는 좀 우리랑은 다르지 않아요? 우리는 불신앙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더 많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더 많은 능력을 보여주고 막 이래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죠? 안 믿으니까 믿게 하려고. 근데 예수님은 그래요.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안 믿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생각에는 더 많은 능력을 보여주고 더 많은 기적을 보여주고 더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더 오랫동안 나사렛에 머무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신단 말이에요. 아, 이해가 안 간다. 왜 그러지? 근데 예수님께서 이미 비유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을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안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이에요. 그 비유로 말하면 눈 감고 귀 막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눈 막고, 눈 감고 귀 막은 사람, 내가 이렇게 이야기해 줄 때 아예 안 들려고, 안 들으려고 해. 내가 뭐 이렇게 보여줄 때 아예 안 보려고 해, 자기 의지로. 예. 그리고 그러니까 보기는 보아도 믿, 보지도 못하고 듣기는 들어, 듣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여러분 계속 말씀할 수 있어요? 계속 보여줄 수 있어요? 역효과만 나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보고도 듣고도 믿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불신앙 있는 사람에게는 그만하고 떠나시는 거예요. 예. 이게 이게 천국의 비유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이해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일들을 잘 배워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서기관입니다. 제자들처럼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통해서 믿고 보고 듣고 이런 걸로 끝나는 사람들이라면 그럴 수 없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뭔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봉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이런 사람, 옛것과 새것을 예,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특히 예수님께서 주신 새 교훈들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상황이 발생해도 그 상황에 대해서 그게 다 예수님께서 경험하신 일이고 예수 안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놀랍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보면서 아, 이런 일들은 이래서 일어나는 거야, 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농사를 짓다 보면은 비가 안 오면은 아이고 흉작이다. 예, 햇볕이 온전히 다 결실할 때 해가 좀 있어야 되는데 햇볕이 안 나면은 아이고 요번에 과일이 잘 영글질 못하겠구나, 이런 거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 안에서 천국이 전파되면서 신앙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어떻게 이렇게 모르는지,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아, 저런 것들은 예수님 말씀에 이러한 일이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어나는 일들은 이 말씀에 비춰보면 알 수 있어. 저런 현상들은 저렇게 되면 아는 거야. 이런 지혜는 어떻게 이렇게 없는지. 예. 그러나 천국의 서기관 된 사람들은 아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천국의 서기관이 돼야죠. 아는 사람들이 돼야죠. 그래서 막 예수님을 거절하고 막 불신앙 같은 일들이 막 일어나고 이래도 놀랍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아는 것이고 그런 일들을 어떻게 이해할지도 아는 것입니다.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가 천국에 관한 하나님 지혜가 있고 또 옛것과 새것에 대한 예수님을 통한 배움이 있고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이 이미 예수 안에서 일어난 일들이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지금 천국의 서기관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우리 안에 어떠한 일들이 우리 안에 밖에 일어나든지 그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어찌하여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지, 어떻게 결말로 이어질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 것인지를 능히 아는 지혜와 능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예수님과 같은 제자들과 같은 그러한 천국의 서기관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